야, 나승엽, 승엽이 감독님 이거 딱 들어.
얼굴에 마지막?
어. 윤동, 빨리 들어 이거. 어. 아, 잠깐만 이거 불 붙이고 감독.
어, 찍어라 지금.
감독님 하나만 꼽아. 많이 꼽지 말고.
하나만 큰 거, 큰 거 하나.
어, 큰 거 하나만 꼽자. 감독님.
노래 부른대요.
캠벨.
아, 네, 지금 어, 어디쯤이세요?
부를 거야? 생일 축하 노래 부를 거야?
아, 그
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 하면 돼. 원래 요즘에 어른들은 하나만 꼽는 게 그거야.
근데
아, 진짜?
왜? 프로필 생일은 오늘
승엽이가 한번 떠드려.
아, 음력도 무빙 한번 본다.
승엽아, 절지 말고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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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 손 떨지 마.
지금 지금이 기회긴 해요.
어깨 너비 만나서.
야, 감독 오시니까 빨리 준비해. 이거 이거 다 어.
제가 이렇게
어, 꺼졌다. 꺼졌다. 아, 승엽아.
콧구멍 커서 그래.
콧바람으로 꺼버리네.
볼볼볼볼볼볼.
오면은 켜, 오면은 내가 그냥 너가 여기 꽂혀. 말해줄게. 오면 키라고 지금 간장이 들어갔대.
어, 빨리 불 꺼. 불 꺼요. 캠벨, please. Happy birthday to you. 오. 지금 지금
이번 달 들어왔고 너무 잘하고 있는데 하여튼 선수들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하여튼 뭐 마지막 지금 한 서른 한 여덟 아홉 남았나?
불 켜주세요. 여덟 개 남았.
여덟 개 남았지. 구월 달에 뭐 일정 나오면은 조금 막바지에 조금 피곤하더라도 집중해가지고 후회 없는 경기라죠. 승패를 떠나서 지금 팬들도 우리가 뭐 조금 성적을 하위했지만은 많이 좋아하는 게 선수들이 끝까지 또 하고 팬들 위해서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니까 팬들이 좋아하잖아요. 그러니까 후회 없는 경기 하자고 마지막까지. 알았지?
예. 예.
고마워. 아, 그렇죠. 감독이
카메라 카메라 담아야 됩니다.
제일 중요한 거야.
감사합니다.